공동 제작자 정확히가 뭐냐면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이거예요. 공동 작업자는 수익을 나눠 갖나요? 아니요, 안 나눠 가져요. 그러면 공동 제작자를 그러면 도대체 무슨 기능이 있는 건가요? 제가 올리면서 공동 제작자로 수저랑 마소킴이랑 마수령이랑 용형을 넣어요. 그러면 제 영상인데 수저랑 마수령이랑 마소킴이랑 용형의 구독자한테 추천으로 떠요. 이 알고리즘이 공유되는 거야. 그것만 있는 거야. 그러면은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는 사람이 제일 이득 보는 거 아닌가요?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근데 그게 아니었어. 그래서 처음에는 내가 이거를 하는 게 이득인가 라고 생각을 했거든. 근데 몇 번 동안 해보면서 분석 데이터를 봤는데 공동 저작자로 올라가는 사람은 어떤 득을 보냐면 구독자 증가가 졸라 많아. 왜냐하면 이 친구들은 쇼츠를 주력으로 하는 채널이잖아. 근데 쇼츠 영상은 구독자가 많이 안 는대요. 그래서 쇼츠가 막 100만, 200만이 터져도 구독자가 많이 늘어봐야 50명, 100명 이 정도밖에 안 늘어난대. 근데 지금 마수령, 나락전 이런 거 실제 조회수는 20만 정도밖에 안 나왔는데 800명, 900명이 늘었다라는 거야. 서로 이득이 되는 부분이 있다.